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 BNK금융지주에 대해서 이야기해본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을 찍다가 속보가 하나 나와가지고 그것까지 포함을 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아, 일단은 금융, 뭐 기본적인 이야기를 먼저 다시 해보면, 어, BNK금융지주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최근에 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왔다가 그리고 좀 지지를 받고 좀 움직였다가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쌍봉으로 좀 볼 수가 있고 지금 뚜두두 연속으로 음봉을 때려 맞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어, 저는 뭐 금융주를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관점이고 기본적으로, 그리고 어, 산업 구조상 좀 생각을 해봤을 때 산업 구조상 어, 금융회사들은 뭐 산업 구조상 경제 최, 정말 최하단, 하단부라고 표현하기 조금은 그렇지만 어, 어, 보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최악의 악의 악의 상황 속에서 모든 겨-, 그런 분야의 어, 가의 뭐 기업들이 무너졌을 때 마지막으로 생존할 수 있는 기업이 어디겠냐, 그리고 해당 부-, 분야가 터졌을 때 여파가 가장 큰 부분이 어디겠느냐, 해당 분야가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여파 큰 부분이 어디겠냐 라고 봤을 땐 금융이거든요. 우리나라가 솔직히 제 기준, 제가 봤을 때는 어, 경제 규모 대비해서 금융이 많이 덜, 발달은 덜했다고 봐요. 덜했다고 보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어, 약간 우리나라 금융회사들이 글로벌적인 느낌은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수적인 부분이 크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융회사들이 정말 뭐 중요한 부분이고 해당 뭐 산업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그런 관점, 그런 부분이고, 또 어떻게 보면 이런 금융주들 같은 경우는 적금 들 바에 어, 물론 주가 시세의 변동성이 있긴 하지만, 어, 적립식으로 배, 배당을 저-, 챙기기 위한 매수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고 여러 가지 부분이고 한데, 어, 미증시에서 일단은 지난밤에 뭐 씨피아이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소비자 물가지수가 올라가는데도 부-, 어, 미 증시에 금융주들이 좀 하락이 나오긴 했어요. 그렇다면 우리 증시에서 조금 영향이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그런 관점이다라고도 일단은 오늘, 오늘 초점, 오늘 증시 관점에서는 그럴 수가 있겠는데, 어, 일단 그런 부분이야, 부분인데 이제 또 오늘 또 재미난 게 또 속보로 나온 게 있긴 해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미국보다 우리가 금리 먼저 움직일 수도 있다라는 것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보통 항상 한국은행은 거의, 어, 연준 따라가는 그런 부분이긴 했거든요. 근데 우리가 선제적으로 움직일 가능성도 조금 시사를, 어, 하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어, 속보가 좀 나온 상황이다. 뭘 어느 정도 이미 이런 뉘앙스를 한국은행은 내비치긴 했었어요, 그동안. 근데도 불구하고 약간 시선이 너무 미국 쪽으로 가 있긴 했었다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보면. 어, 시장 전체가 그렇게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어쨌든 오늘 뭐 얘가 오늘 뭐 하락 빠지던 좀 움직여서 사-, 양봉이 나오던 그런 거는 지금 과-, 사-, 중요한 부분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어, 해당 종목을 어쨌든 뭐 특히나 오늘 뭐 빠져준, 시가가 좀 빠져 시작한다면 오히려 좀 찬스라고 생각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여기서의 관점은 정말 뭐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 조금 뭐 시간축은 조금 있는 관점에 있어서 일단 오늘 흐름에 있어서 일단 현재 뭐 당장 이러한 흐름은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보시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항상 최근에 있어서 이십이 이동평균선 밑에 이렇게 빠졌을 때는 사, 사면 오히려 이러한 흐름들이 나왔다는 거죠. 물론 여기서 살짝 빠졌다가 이렇게 움직인 부분도 있고, 이 이십이 이동평균선이 각이 이제 이렇게 꺾여 내려오고 있어서 확률적으로 이런 흐름을 기대하기엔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근데 아직 육십이 이동평균선 아직 안 닿았다는 거죠. 어, 대형주 같은 경우는 이런 사이에서의 잡아주고 또 이렇게 다시 추세를 어, 추세를 다시 회복하고 움직이는 케이스들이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지금 뭐 수급적으로는 조금 꼬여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긴 해요. 그렇지만 뭐 외국인 이렇게 들어온 것도 있고 기관 좀 팔고 연기금 이렇게 매도하는데, 어, 지금 뭐 단기적인 관점이 아니라면 조금 뭐 호흡을 길게 간다는 관점에 있어서는 지금 슬슬 관심을 가져야 될 때 아닌가. 그리고 어떻게 보면 오히려 살짝 살짝 이 포트에 담고선 흐름을 계속적으로 추적을 해야 되는 상황 아닌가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뭐 내가 이걸 지금 오늘 사가지고 당장 수익 내야지 그런 부분이 아니라 어 오늘 조금 뭐 빠-, 하락이 나왔거나 아니면 어 좀 움직여, 어, 어 예를 들어서 일단 뭐 하락이 나온다는 기준을 봅시다. 일단 미증시에서 빠졌으니까 하락이, 어, 시가가 좀 하락이 나왔네. 어 그러면 찬스다. 일단은 조금 포트에 담아놓자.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잡, 어, 물량을 조금 잡아놓고서 계속 뭐 주가의 흐름을 추적하면서 주가가 좀 더 뭐 빠질 때 조금 더 좀, 어, 비중을 조금 더, 조금 더, 어, 쌓아가면서 늘려가는 관점을 좀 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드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하여튼 그러한 상황이다. 지금 어쨌든 지금 어, 요런 위치에 대한 부분이 지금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다, 다시 딴 걸로 그어볼게요. 보시면 요렇게 요런 라인, 요런 라인이다라는 거죠. 지금 뭐 요렇게 지금 여기, 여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조금 진통이 있, 물론 여기 중간에 이렇게 뚫어놓긴 했었지만 어떻게 보면 진통이 좀 있어야 되는 뭐 구간이었다. 여기가 너무, 어, 별로 힘들이지 않고 움직였던 부분 아닌가, 올라가긴 했지만 그런 부분이고, 좀 더 차트를 크게 보면 지금 여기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 대한 부분도 존재를 분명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요, 요 구간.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쨌든 진통을 구-, 겪을 만한 자리였고, 겪을 만큼 겪, 겪은 후에는 결국에는 조금 다시 새롭게, 어, 주가가 움직여주지 않을까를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지금 어쨌든, 어, 금, 어, 결국에는 지금 안 할 건 아니란 말이죠. 뭐 미, 글로벌에서, 어, 미증, 미국에서의 테이퍼링이라든지 금리 인상이라든지 우리도 이제 금리 인상이라든지 안 할 건 아닌 거다. 그렇다면 거, 거기서 수혜를 볼 게 어디겠냐라고 봤을 때는 금융사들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쨌든 현재 뭐 당장은 뭐 상승에 대한 부담도 있고, 그리고 추가로 어 당장 뭐 최근에 캔들도 흐름도 조금 뭐 아래로 찔러주면서 이런 흐름이 나오고는 있지만, 포트에 조금은 담아놓는 게 오히려 시장을 이렇게 흐름을 보면서 좀 뭐랄까요, 포트에 담아놓게 추가로 이렇게 조금 또 추가로 하락이 나올 때 좀 분할로 잡아 들어가 준다면 오히려 오히려 어 시장에서 다시 그 인플레이션 우려니 뭐니 계속 왔다 갔다 막 그 계속 그런 흐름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가운데서 오히려 계좌에 대한 그 안정성이 높아지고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다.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어 배당을 노리고 아예 어 적립식으로 계속적으로 담아 들어가는 방법도 있겠다라는 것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하여튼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어 어쨌든 현재 뭐 단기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그렇지만 어쨌든 조금 뭐 비중을 잡고 포트에 담을, 담을, 담고 추적을 하면서 흐름을 타는 것도 어, 굉장히 어, 유효한 종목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 관점, 지금 이야기해드린 제 관점은 철저하게 조금 텀이 있는 관점, 어, 시간축이 좀 있는 관점이기 때문에 어, 당장 어, 오늘 당장 사서 어, 몇 시간 만에 수익을 내야지 그런 관점이 절대 아니기 때문에 그러한 점은 좀 참고를 하시면서 어, 해당 종목을 바라봐 주시고, 또 제가 이야기해드린 부분을 또 본인 투자에 있어서 어, 참고사항 뭐 도구로서 좀 잘 활용을 해주시고, 또 본인만의 생각 곁들여서 잘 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코멘트 해드리는 부분 있고, 매수부터 매도까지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입장하시면 채팅방 상단에 공지글 꼭 읽어주시고 채팅 참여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